안녕하십니까. 공기업 전문 석세스취업학원 장원기입니다. 오늘은 서민금융진흥원 접수는 6월 17일 전번 주, 그러니까 요번 주죠. 요번 주 화요일서부터 시작됐습니다. 7월 1일 화요일까지고 중구 세종로에 있기 때문에 여기 합격되면 여러분 서울 경기에서 사는 것을 꿈꾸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서민금융진흥원이 2025년 2월에도 24명을 채용했는데 4개월 만에 15명을 또 채용합니다. 이 얘기는 들어가기는 되게 힘든데 들어가 보니까는 그렇게 좋지 않더라. 그래서 이직이 많지 않았나. 아니면 서민금융진흥원 요즘에 그 우리나라 국가경제의 서민들 지금 심각하잖아요. 정말 심각하거든요. 인원이 부족해서 더 채용하는 경우이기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는 1년에 두 번이나 거의 40명 넘게 뽑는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는 큰 기회가 되겠죠. 직무적합평가, 전직렬, 직무능력 소개서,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 뭐 이렇게 해서 평가를 한다라는 얘기인데, 사실 까다롭지가 않습니다. 아주 평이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사회형평성하고 서민금융진흥원에서 인터넷 따르면 서류 전형에서 가점을 받는다. 자, 인성검사는 면접 창고고요. 2차 필기는 경영, 경제, 법학 중에 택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종합과 전산에서 서민 관련 법률 5문항이 출제된다라는 것, 요거를 좀 잘 인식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좀 더 합격에 가깝기 위해서라면 지금 현재 전공이 55점인데 이 전공에 시간을 더 많이 투자한다고 해서 점수를 벌릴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외래 점수가 깎일 수도 있다고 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점수를 벌리는 거는 전공, 경제나 경영, 법학 아니면 전산을 선택하고 계시다라면은 꾸준히 공부한 방법대로 해나가시면서 지금서부터는 서민금융 법률 5문항을 다 맞힐 생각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직업기초 능력입니다. 의사 문제 수리입니다. 의문수예요. 의문수. 의문수만 보기 때문에 여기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게 여러분들이 점수의 갭을 벌릴 수 있는 길입니다. 이 말뜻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우리 학원에서는 제가 전략적으로 접근을 해주고, 자, 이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문제들을 찾아서 어떻게 공부해? 라고 해가지고 한두 군데 합격시키는 게 아닙니다. 상당히 많이 시킵니다.
네. 근데 서민금융진흥원 서울에서 오로지 나는 서울에서 근무하는 것을 원합니다 라고 하지만 딱 한 사람밖에 없고 시험은 다 볼 겁니다. 하지만 서민금융진흥원 평생 서울에서 근무하는 입장에서 요즘 인재들이 무지하게 어마어마하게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 속에서 경쟁률이 상당히 높을 거라고 봅니다. 따라서 제 얘기대로 서민 관련 법률 5문항 그리고 의문수를 좀 더 집중적으로 공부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수리에서는 응용 계산을 완벽하게 다 맞는다. 그 다음에 자료 해석도 최대한 다 푼다. 자, 의사와 문제에서는 현재 모듈형을 공부하면서 더 나아가서는 변형된 문제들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접근을 해야지만 다른 사람과의 갭을 벌릴 수 있다. 자, 그리고 3차 면접은 PT, 그리고 2차 면접은 경험 면접, 1, 2차로 나눠져 있죠. 1차 면접에서 PT만 한다라는 것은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면접을 상당히 좀 간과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올해 와서는 정말 면접이 이렇게 정말 어려울 거라는, 어렵다라는 것은 처음 느꼈습니다. 정말 제가 1월 20일서부터 면접을 하면서 헉헉거립니다. 헉헉거려요. 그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정말 면접까지 일사천리로 합격하고 싶다라면 나름의 방법 또한 전략 이런 것들이 필요할 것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제 유튜브만 보면 조금은 늦었습니다. 항상 채용 공고는 놓치지 않는다. 자, 신문 스터디를 꾸준히 듣게 된다라면 이 PT는 자연히 뭐냐면 해결될 수 있다. 석세스취업학원은 2011년도 개원했습니다. 그리고 900여 명의 합격생을 배출했습니다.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오십시오. 합격으로 이끌어드리고 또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전화나 문자 주십시오. 오늘 서민금융진흥원 심화설명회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